짜잔! 얘 두 개 색깔 괜찮거든? 이거 두 개만 성공이야. 근데 소리가 <laughs> 제거 안 나. 아! 뭐지? 어! 할 수가 없어. 이빨에 자꾸 붙어서. 샤인머스켓은 맛있지만 실패한. 아, 어금니에 또 붙었어. 아, <laughs> 진짜. 그건 됐나봐. 설탕이랑 과일이랑 따로 놀아요. 그리고 대망의 복숭아. 이건 설탕이 붙지도 실패. 아, 진짜. 아삭하고 깨지던데 탕후루는. 근데 내가 만든 탕후루는 전혀 그런 맛이 없고요. 약간 엿가락 같은 그냥 사 먹읍시다. 도저히 먹을 수 있는 수준이 아니네요, 이건.